안녕하세요. 세계화를 어떤 식으로 추진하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데는 어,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관점이 있겠죠. 근데 이제 에, 최근에 나타난 그 볼턴의 회고록 이십억을 넘게 그 인세를 미리 받고 그렇게 작업을 했다고 그러죠. 근데 볼턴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세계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한 그, 어, 아버지 부시를 따라한 아들 부시 밑에서 볼턴은 유엔 대사를 한 사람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볼턴은 일본 우익에 굉장히 편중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한반도 문제를 이 사람이 해결하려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그래서 이 볼턴의 회고록이 어, 지금 대선 국면에서 트럼프를 공격하고 있는 건 분명하단 말이죠. 어, 그리고 그의 회고록에는 코리아라는 단어가 칠백사십삼 번이 등장한다 그래요. 차이나라는 단어는 이백구십구 번 등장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볼턴은 지금 트럼프를 공격하는데 남북 문제를 해결하면 안 된다는 쪽에 주안점을 줘가지고 회고록을 지금 썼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어, 그의 회고록을 보면은 말이죠. 어, 몇 가지 이 심각한 <laughs> 문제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거는 제일 제가 어, 중시하는 거는 어, 뭐냐 하면은요. 이번에 BTS 팬들이, 그러니까 케이팝 팬들이 지금 트럼프의 그 선거 유세를 방해를 했다는 거예요. 특히 누가 그랬냐면 그 Black Lives Matter, 그러니까 흑인도 중요하다라는 운동이 거창하게 일어났었잖아요. 바로 그 사람들이 BTS 팬들이거나 아니면 팬들의 일부이거나 또는 거기 일부러 지금 막 섞여 있거나. 그런데 제가 비, 비티에스가 행동하는 걸 쭉 보면은 굉장히 그 민주당세이고 심지어는 어, 문재인이 북한에 가서 뭐 악수하고 그런 거 촬영했을 때도 비티에스가 같이 올라간 적도 있고 그러죠. 그러니까 굉장히 민주당이라는 거야, BTS. 세계화 세력입니다. 근데 이번에 그 케이팝 팬들이 한 것을 보니까요.
어, 트럼프 유세 행사의 입장권을 음, 수만 장을 받았다 그럽니다. 뭐 샀든지 뭐 신청해서 받았든지. 그러고 나서 보이콧을 했다 그래요. 참석하지 않은 겁니다. 이 캠페인은 틱톡으로 확대를 됐다 그러는데 제가 알기로는 틱톡이 중국의 그 <clears throat> 에스엔에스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 그랬고 이 수천 건 수백만 회의 view를 자랑하는 이 커뮤니케이션은 나중에는 막 삭제되고 그랬다 그래요. 근데 이 트럼프 유세 보이콧에 참석한, 참여한 유튜버가 뉴욕타임즈랑 인터뷰에서 케이팝 트위터와 알티톡은 좋은 동맹을 맺어서 정보를 빠르게 퍼뜨렸다 그러면서 일반 기성 언론들의 눈에 띄지 않게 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사실은 한국이라는 K, 코리아라는 그 단어를 어, 내세우고 가는 데는 글쎄요, 마이너스 요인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상식적으로 정상적인 과정을 밟지 않고 가잖아요. 그래서 일단 문제가 된다면 이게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볼턴이라는 사람은 제가 소개했듯이 굉장히 어, 친아베적이고 친, 어, 전통적인 보수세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미 정, 정상회담이 어, 성사되는 걸 절대로 바라지 않은 거죠. 그런데 어, 싱가폴에 이어서 하노이 회담까지 하게 되자 볼턴은 굉장히 절망적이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뭐 북미 회담을 촉진하려고 계속 노력을 했잖아요. 그거는 한반도 문제를 뭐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것뿐 아니라 본인이 그 중재자의 입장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랬죠. 이것 때문에 사실은 많은 그 지지자들도 생겼던 거 아닙니까? 그 내면에 그 회담이 어떤 결과를 낼지 그것까지는 잘 몰랐던 것 같아요. 트럼프는 북미 정상회담으로 이, 이, 그동안 이루지 못한 업적을 이루고 싶었다. 이게 단순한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북한으로서는 뭐 강성 매파로 유명하고 그 이라크 전쟁과 연결된 부시와 또 연결된 거라는 말이죠. 볼턴이. 그러니까 볼턴을 너무너무 싫어했죠. 대놓고. 그럼에도 평양까지 이 볼턴은 갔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베 입장에서는 북한의 강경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걸 계속 주장했기 때문에 어, 얼마나 김정은 위원장을 믿지 않는다라고 계속해서 얘기를 했단 말이죠. 특히 비핵화가 문제가, 문제뿐 아니라 일본인 납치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했단 말이죠. 아베는. 그렇게 많은 것을 원하면 이게 이렇게 쉽게 되겠습니까? 단계적으로 top-down의 단계적인 방식으로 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틀어졌다는 것이죠. 아베는 미국 본토를 위협하고 있는 북한의 아이씨비엠뿐 아니라 일본을 사정권에 두고 있는 단거리, 중거리 미사일도 폐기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미국에 요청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어, 지금 회담이, 북미 정상회담이 결렬된 이후에 아베가 미국을 방문을 했어요. 어, 그런데 이렇게 북한과 합의를 하지 않는 것을 너무 잘했다. 그러면서 음, 시간은 우리 편이다. 그러니까 대북 제재를 지속하라 라고 아베가 그렇게 트럼프한테 강조를 했다 그럽니다. 이게 중요하지 않겠어요? 한국 입장에서는. 어, 그래서 볼턴이라는 존재는 세계화 세력의 어, 앞장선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애매모호한 거죠. 왜냐하면 한국의 그 노무현 재단, 문재인, 친문 측, 대깨문 조직, 뭐 이런 사람, 유시민 특히 부시 쪽을 어, 굉장히 손을 잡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도 상당히 친중적인 노선을 받고, 밟고 있어요. 그러니까 양손에 어, 하나씩 손을 잡고 있는 셈이죠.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어, 단계적으로 어, 어떤 결과를 볼 수가 없, 없을 수밖에 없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아, 여기서 두 가지 점이 있어요. 주한미군 철수는 북한이 계속 육이오 전쟁 이후에 주장하는 내용이라는 것. 그래서 김정은은 이것을 협상 카드로 삼고 있다는 것. 트럼프로서는 그 철수 카드를 쥐고 분담금 증액 요구를 계속했다는 거. 그 원래 비즈니스 마인드가 많은 트럼프니까 그럴 수밖에 없고, 또 김정은 북한 쪽에서는 또 미군 철수를 어, 내세울 수가 있어요. 카드가. 그러니까 어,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어, 트럼프와 김정은이 이렇게 다이렉트로 만난 것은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또 한 가지 알아둬야 될 것은 뭐냐면요. 아주 중요한 사안이 있습니다. 이 북미회담이 진행되기 전에 어, 삼월 달에, 이천십팔 년 삼월 달에 키신저가 차라리 트럼프가 북한하고 대화 기회를 갖는 것이 낫겠다. 왜냐하면 전통적인 어, 공화당 주의자들은 북미 대화를 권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알아둬야 될 것은 지금 중국이 이 한 뭐 일 인당 지디피라 그러나요? 개인 소득이 만불이다 그러면 어, 상당히 잘못하면 미국을 위협하고 있는데, 이거는 영미 자본을 쥔 쪽에서는 굉장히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긴 기축통화가 지금 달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에너지와도 연결되고 또 곧바로 군, 국방 문제랑 연, 연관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일극 체제로 갈 거냐 아니면 중국 중심으로 갈 거냐 하는 문제는 여기서 갈라지는 거예요. 뭐 중국 중심으로 가서 음, 전 세계가 하나로 되고 좀 더 나은 세계로 가면서 뭐 어떻게 빌 게이츠가 바라듯이 인구 축소를 시킨다. 뭐 이렇게 되는 것이 위험한 게 뭐가 있냐면요. 중국은 서방 세계에서 볼 때는 도덕적으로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 가지 점에서. 지금 현재적으로 나온 그 자료를 보면은, 그리고 그런 얘기를 영미권에 그 탑에 가 있는 사람들이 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손을 번쩍 들어줄 수 없는 입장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축 통화 문제 때문에 특히 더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지금 중국을 그 분리시켜서 어떻게 국경 지역을 음, 중국몽을 축소시킬 것인가가 트럼프가 지향하는 것 점이죠. 이 사람은 젊었을 때부터 그거를 원했고, 근데 키신저의 입장은 굉장히 이 화폐 전쟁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라 이, 이기 때문에 트럼프랑 이게 손이 맞는 거예요. 같은 목적을 위해서 중국을 포위하는 점, 전략을 쓰고 있다고 저는 보입니다. 이런 말까지 했다는 것은. 그래서 키신저는 칠월 달에 또 이런 말까지 했대요. 러시아랑 손잡고 중국을 봉쇄하라고 트럼프한테 조언을 했다고 그럽니다. 원래 러시아의 푸틴은 이 서방 세계와 가까운 사람이에요. 러시아가 이렇게 먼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러시아랑 손잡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clears throat> 푸틴하고도 회담을 한 적이 있고, 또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은 러시아와 중국이 사이가 그렇게 좋은 거는 또 아닙니다. 어, 그래서 아무튼 키신저라는 인물은 그 미국의 외교, 외교 자문을 맡고 있죠. 이거는 공화당 정부나 어, 민주당 정부나 상관없이 외교 자문을 계속 맡고 있는 사람이죠. 어, 연세도 많으신데 아무튼 저는 한반도를 위해서 해법을 생각한다면 지금 중국 분할론 그것이 오히려 맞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뭐, 어, 트럼프랑 그 <clears throat> 김정은이 다이렉트로 회담을 해서 해결한다. 이것에 저는 찬성했던 사람이고 지금도 찬성하고 있습니다.